바르셀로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쉽네요.
나도 이런 집에 살고 싶어.
오디오 가이드를.
까사밀라예요.
시작. 여기는 아이들 방입니다.
마실 거 드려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바로 그겁니다.
다 만취해버렸다. 엄청 부드러워. 오, 질이 좋은가 봐.
이게 햄앤치즈 브리또예요.
그러시구나.
먹어봐. Gracias. Thank you. 하나는 용감한 감자고요. 하나는 sweet한 감자예요.
문꼬치.
달달할 페루.
근데요?
스페인 어떠신가요?
스페인 깨끗하고 예쁘고 생각보다 그렇게 시끄러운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안전하다.
난 마음에 들어.
여기서는 뭐라고 해?
Prost 하시죠 그냥.
Prost. 어른의 맛이네요.
어른이어서 오렌지 주스 안 마시고 샴페인으로 선택해봤거든요.
오렌지 주스 좀 주시겠어요? <laughs> 밥 먹다가 기빨렸어요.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Schönes Wetter.
이리 오너라. 오, 만졌어.
안에 있는 거야?
어.
나경이의 최애는 누구일까? 야, 지민이다, 지민.
지민이야?
어, 써있네.
누군지도 모르겠어.
너 닮았다.
<laughs>
부럽다.
좋겠다.
우와. 와, 지민이다.
보여주세요.
개웃김. 4.40유로에 버거와 지민을 얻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가우디 투어를 하는데요.
영어 듣기 평가를 5시간 반 동안 해야 합니다. 화이팅!
와, 파이팅!
수신기래요.
<laughs>
에? 가방이 곧 찢어질 것만 같아.
벤츠 탔어요.
벤츠다.
So he built a viaduct in between the branches.
<laughs>
I could tell you many touristy stories. Never used as a marketplace, but that was meant to be the marketplace.
지쳤다.
This will be the glory facade, but those are the apartments that is occupied.
So what? This is not an easy seat, right? And I what you think that looks very modern.
Are able to fly through the cone and you can see the giant star.
Religious people from those countries. Yes, of course. This is all. What do you feel? Do you feel happiness, joy? No. I mean, if you feel joy, you're a psychopath.
V를 하지 말래요. V랑 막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손이 묶임.
뭘 해야 되지? 이건 되겠지.
따봉만.
눈치 보기.
프로스트. <laughs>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약간 요구르트 맛 나는데? 귀여워.
꿀대고 또 먹을 수 있다. <laughs>
맛있겠다.
저는 망고랑 화이트 헤이즐넛이고요.
저는 화이트 헤이즐넛이랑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 우리 둘은 똑같은 맛.
오!
아, 약간 내가 말한 것처럼.
<laughs>
살짝 마실.
마드리드.
우리는 지금 무슨 거리더라?
그랑
그랑비아 거리. 그랑비아 거리를 걷고
진짜 같지만 천막 건물.
추러스 맛집이래요. 추러스가 6개.
걷다 보니 마요르 광장에 도착했어요.
아까 그 무대가 여기에 또 있어요. 똑같은데 또 오는 줄 알았어요.
<laughs> 똑같은 데인 줄 알고 근데 왜 아까 그 천막이 없어졌지? 막 이랬는데 마요르 광장이었다. 싶은 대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응.
무슨 댐 건설로 인해 많은 고대 유적이 수몰될 위기에 처하자 국제사회, 특히 유네스코가 구호 활동을 펼쳤어요. 이집트는 도움을 준 나라들한테 감사의 의미로 신전을 기증했는데 이거를 선물 받은 거래.
아. 근데 감사의 의미로 기증한 나라가 여기밖에 없어?
그건 아닐 텐데. 야, 그러면은 아까 너 말대로는 다 기증했는데 얘만 땡이라는 거야?
감사한
나머지는 다 받은 거야?
스페인이 특히 고마웠나 보다.
<laughs>
여기는 어디죠?
여기 어디야?
뭐더라? 드보드 신전? 데보드 신전. 데보드 신전.
네. <laughs> 뭐야?
<laughs>
이거 아닌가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야 마찰 때문에 개 아파. 아니 이거
뭐야? 소원을 적어보겠습니다. 깃털 펜으로.
먹음직스러워. 나이프 귀엽다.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맛있겠다.
야호!
예쁘네.
가슴이 아려워.
이것이 마드리드 왕궁 로얄 키친의 실체인가요?
Casa. Si pues también Satanás se ha dividido contra sí mismo.
네. 토스트. 이베리코 항정살 스테이크.
일어나셔야 합니다. 일어나셔야 합니다. 저희 2층으로 가야 되거든요.
안 갈래.
렘브란트가 있거든요.
아,
무새가지고.